주식, 자, 노인정. 오늘의 결과물은, 자, 얘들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어이구, 다섯 개는 팔겠다. 그죠? 얘들은, 배당 제법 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들은 웬만하면 저희가 10만원대에서 그냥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배당을 받는 게 낫겠다, 이런 포인트지. 자, 저는 미국 주식 이제 배당 주는 애들 가지고 단타 칩니다. 자, 그렇게 단타 치면서 얘를 다시 재투자를 하는 거지. 어디에? 근본 이렇게 이제 현재가가 낮은 애들한테. 자, 어차피 주식의 포인트는 2배에서 3배, 많으면 10배야. 그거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를 찾아내려면 방법이 없어. 따라가야 돼. 자, 최소 10년 이상은 되는 이제 종목, 그리고 이제 한 주 금액이 좀 낮은 애들, 얘들을 기준 잡아서 이제 찾아내는 거지. 자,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어차피 절대적인 기준이 있어. 그게 뭡니까? 정배열이야, 정배열. 정배열 되는 순간 한번 탕 틉니다. 그래, 이 얼마야? 이 밑에서 놀다가, 자, 얘도 500원, 1000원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탕 튄 거예요. 자, 이렇게 10배가 한번 퉁 튀는 거지. 이런 걸 찾아낼 줄 알아야 돼. 그래, 이렇게 이제 물결이 칠 때 요때를 잘 따라가야 돼, 요때를. 자, 이게 언제일지는 아무도 몰라. 그래, 한 번에 많이 넣지 말고 기다려야 돼요. 자, 그렇게 기다리면서 때를 기다려 내야 됩니다. 자, 그거를 잘, 자, 얘는 지금 소수점 거래하면 1,000원, 2,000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냥 투자하면 돼요. 쉽게 생각하면 돼, 쉽게. 자, 얘는 지금 제가 1,000원 넣어놨는데, 1,000원. 1,000원 넣어놓고 이제 기다리는 거지. 제발 더 떨어져라. <laughs> 떨어져야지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재밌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그 파워 같은 케이스는 저는 많이 올라간다고 봅니다. 그리고 때를 기다리자. 요게 중요한 포인트. 자, 여튼 이 주식은 작게라도 수익을 내면서 이걸 재투자하면서 그 때를 기다려야 돼요. 자, 그건 분명히 사람마다 그 기준이 다르겠지만, 근데 따라가다 보면 반드시 만납니다. 그걸 할 줄 알아야 돼. 따라가야 돼요. 자, 여튼 제가 보는 기준점이요. 자, 또 시작이다. 12월달 원금이 얼마냐? 1718. 자, 1800에 이제 2에서 3% 갑니다. 그러면 36만원에서 3, 50만원 요 사이 이제 수익을 낼 예정입니다. 자, 또 한번 가봅시다.